역시 에이아이 시대가 교육계에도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그죠?
그 에이아이 교육은 지금 우리 사회 화두잖아요. 그래서 현장에 있을 때부터 에이아이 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교육의 바뀌는 속도가 일반 사회보다 좀 늦어요.
그죠?
그래서 이 부분에 좀 고민을 저도 했었고 좀 앞서 나가서 먼저 선제적으로 좀 바꿔보자고 저도 고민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센터가 그런 거 아닌가.
폐교된 덕천여중 자리에 첨단 디지털 교육 공간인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 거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.
학교가 없어지면 그 지역이 죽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서부산도 살릴 겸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센터를 만들게 그 계획을 했습니다. 다만 이제 소프트웨어 에이아이가 우리 미래 교육의 핵심이다. 근데 부산에 이런 시설이 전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있는 시설을 활용해서 학교 단위에서 여기 와서 수업도 하게 되고 또 체험도 하게 되고 그런 시설로 아마 우리 부산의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교육의 메카가 되지 않을지.
지금 상당히 잘 되고 있어요. 따지고 보면. 그죠? 상당히 잘 되고 있는데 이걸 좀 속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요즘 뭐
처음에 김석준 교육감이 하긴 해야 되는데 전문적이지 못하다는 게 처음에 그런 것들로 많이 실책이 있었단 말이죠. 뭐 현장에 있었으면 좀 많이 힘드셨죠.
예, 어찌됐든 지금 현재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왔다 가고 해외에서도 왔다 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. 그 부분은. 그래서 지금 교육청이 잘 운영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제가 칭찬을 해드리고 싶고, 다만 이제 지금 말씀 주신 대로 당초에 이게 이십 년 구월에 아마 계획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
그때 계획할 당시에는 이 학교가 폐교하냐 마냐, 또 폐교 활용 계획으로 이게 결정이 됐어요.
음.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이게 폐교 활용 계획이 보면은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활용 계획을 짰다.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활용 계획을 짰다.
음.
우선 폐교하는 데 목적이 있어가지고 활용에 대해서는 그냥 대충 갖다 붙여서 이게 부산 전역을 커버하는 어떤 그런 센터를 만들 계획이 아니라 그 지역에 조그마한 센터 정도로 출발을 해서 계획이 됐었죠.
음, 음, 음. 그럼 그때 그 이제 청에 계셨던 거잖아요. 그러면서 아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셔서 특히 예산 부분을 획기적으로 바꾸신 거잖아요. 그때 당시에도 제가 기사를 좀 본 것 같은데 그 얘기 좀 해주시죠.
제가 그때 이제 공사 착공을 해야 되는데 그때 예산이 제 기억으로 한 백사억 정도였어요. 그래서 백사억 내역을 가지고 왔는데 물어보니 시설비가 거의 뭐 한 팔십억, 구십억? 그러면 도대체 에이아이 기기는 무슨 돈으로 산다는 이야기냐고. 이게 십억, 이십억 가지고 최첨단 에이아이를 구축하겠다? 그래, 그러니까 기존 폐교였잖아요.
말이 안 되는 거죠. 그쵸, 그쵸.
시설 보수비만 뭐 구조 바꾸고 다시 도시락하고 이게 거의 구십억 들어가고 나면은 실제로 컴퓨터를 사더라도 최첨단, 뭐 기계를 사더라도 최첨단을 사야 되는데 이 돈이 없는 거예요.
그죠, 그죠. 음,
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그럴 것 같으면은 나는 결정 못하겠다. 이 사업은 접어라.
음,
이렇게 제가 이야기를 했었어요.
그래서 결국은 팔십억이 늘어났네요.
예, 그래서 이제 실무자들에게 그럼 도대체 제대로 하려면 얼마가 더 주면 되겠냐고 제가 물었어요.
음, 그렇죠. 그런 거죠. 예.
물었더니 실무자들은 팔십억이 아니라 더 욕을 했죠. 근데 그게 또 예산적인 한계가 있었어요. 총액이 이백억을 넘으면 어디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또 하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러면 이백억 내에서 맞춰보고 우선 팔십억 정도를 증액하는 걸로 이제 계획을 짰죠.
음.
계획을 짰더니 의회에서 또 이게 의회 예산을 통과를 해야 되잖아요.
어떻게 설득하셨어요?
의회에서는 기존 계획이 다 확정돼서 이미 내일 모레 공사 들어가려고 하는데 무슨 지금 와서 다시 계획을 짜냐.
음, 그렇겠죠.
이렇게 이제 의회에서 계속 지적을 하고 저희들을 공격을 했죠. 그래서 제가 그 과정에서 다 의회 의원들 다 찾아다녔어요. 가서 실제 이렇다, 현재. 그리고 이렇게 지으면은 이거 활용도 못하고 돈만 백억 버린다. 이렇게 지을 것 같으면은 왜 해야 되냐 이게. 그래서 의원님들 설득했고 그 과정에서 의원님들이 그 현장도 방문을 했었어요, 당시에. 그래서 최종적으로 동의를 해주셨고 그렇게 해서 지금 모양의 소프트웨어 에이아이 센터가 설립이 된 거죠.
그러니까 이게 참 제일 처음에 그죠? 이게 처- 처음에 기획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제대로 예산이든지 그 부분을 반영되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계속 힘든 거잖아요.
예.
근데도 뭐 어쨌든 뭐 힘든 과정을 이겨내시면서 사실은 그 사실 어휴 칠십억 정액이라는 게 엄청난 거잖아요.
예.
이제 그거를 해냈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셔서 오 개월 새 학생이 만 팔천 명이 찾아왔다.
엄청난
와, 그리고 해외 교육 관계자들도 잇따라 뭐 방, 그러니까 그만큼 잘 되고 있으니까 이제 성공이 된 건데 이 부분을 기획을 하실 때 제일 크게 신경 썼다라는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?
어, 제가 요구했던 것 중에 첫 번째가 딱 그거 한 가지였습니다. 어차피 만들 것 같으면은 최첨단이 가장 앞서서 만들어야 된다, 우리나라에서.
음, 음,
그렇게 만들어 놔도 일 년, 이 년 되면은 우리가 제일 뒤가 될 수 있을 것이다.
그죠, 그죠. 음, 음,
그럼 다시 그때 또 최고가 되도록 만들어야 된다.
음,
그래서 당시 수준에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걸로 만들어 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었습니다.
음.
그렇게 해야 이게 에이아이 교육을 선도해 나가는 거지. 지금 벌써 오, 육 개월 지났잖아요. 그럼 다른 데서 벤치마킹해서 더 좋은 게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, 지금은.
그- 그러니까, 음, 음.
그러니까 만들 당시에는 적어도 최고로 만들어줘야 이게 에이아이 교육을 선도하는 거죠. 그리고 이게 일, 이 년 주기로 다시 완전 바꿔줘야 된다.
그쵸.
제가 그렇게 요구를 했었습니다.
야, 지금 여기 보니 기사에도 보니까 이 로봇이네요.
예.
로봇개가 이게 일단 애들이 탁 누가 봐도 이거는 좋아하겠다라는 사실 저희도 티비로만 보고 영상으로만 봤지 실제로 보고 싶거든요.
저도 개관식 때 봤는데 이 로봇개가 되게 재밌어요.
네네. 어머, 아, 이거 하고 뿌듯하시기도 하고 반응이 엄청났겠어요, 그죠?
예. 예. 그 실무자들이 정말 아까 예산 증액 과정에서 눈물도 많이 흘리고 정말 힘들었거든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 실무자들을 불러내 가지고 제가 개관식 때 인사 말씀을 시켰어요.
<laughs> 그래요.
그랬더니 그 한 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또 다른 자식을 하나 낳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.
그죠.
예, 그 정도로 이게 힘들었어요.
사실 어려운 지역에 폐교가 되는, 그죠? 덕천여중이었던 것 같아요.
예.
이게 어떻게 보면 북구의 그 지역을 살리는 거고, 어떻게 하나의 최첨단의 명소가 돼버린 거잖아요.
예.
이 부분도 상당히 관심 있게 좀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
예.
그죠?
그래서 그 덕천 여중이 될 때 일부는 에이아이 센터로 가고 일부는 도서관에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북구와 합의가 됐었는데, 제가 그 부분을 완전 정리를 못했는데, 저는 사실 에이아이 도서관을 만들고 싶었었거든요.
음. 아, 그래요.
이게 에이아이 하나의 새로운 메카로 그 지역을 만들고, 그 기존 도서관의 형태가 아니라 정말 에이아이 도서관 형태로 한번 구현을 해보고 싶었는데, 그건 제가 중간에 그만두는 바람에 마무리를 못하고 나왔습니다.
음, 음. 그렇죠. 이 지역 자체도 어르신이 많고, 그죠? 이렇게 좀 뭔가가 죽어 있는 듯한 느낌인데, 이 애들이 이렇게 막 꾸적꾸적 하면 얼마나, 그죠?
예. 그렇죠?
그림만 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.
예.
그죠?
그러니까 이게 폐교들을 활용하는 새로운 방식도 좀 제시한 거잖아요.
그러니까요. 그죠?
기존에 보면은 그냥 동네에 모여서 어떤 센터를 활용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좀 제대로 된 시설만 갖춰주면은 그게 어디에 위치하든 관계없이 많은 사람이 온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앞으로 폐교들을 활용할 때 정말 그 지역과 매치를 시켜서 제대로 된 시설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죠.
오늘 뭐 시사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기획을 할 때 누가 한다 그래서 그냥 전시 행정처럼 그렇게 했다가는 인테리어만 하고 내용이 없는 <laughs> 막 그렇게 가버릴 수도 있겠다라는 거, 정말 구체적인 기획이 필요하겠다는 거와, 어쨌든 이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부산 교육이 발전돼 갈 수 있는 제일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렇죠?
그렇죠?
제가 이 예산 팔십억을 증액한 결과 이렇게 호응이 좋아서 정말 가슴이 뿌듯합니다. 뭐 팔십억 증액할 때 증액하고 나서 결과가 이렇게 안 나오고 방치돼 있다고 하면은 제가 온갖 지탄을 다 받았을 텐데, 오히려 결과가 좋아서 뭐 지금 현재 교육청이 칭찬을 받고 있어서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어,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계획을 짤 때 정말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또 우선 폐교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계획을 짜서는 안 되겠다. 정말 그 계획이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또 우리 부산 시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계획, 제대로 활용될 수 있는 계획을 짜서 정말 전국에서 최고를 만들어주는 게 그게 정말 제대로 된 계획이 아닐지 부산교육청에 그렇게 좀 부탁을 하겠습니다.